안녕하세요. 오늘은 현수막, 길거리에 가면 현수막 많이 걸려 있죠. 현수막을 만드는 방법 및 과정 및 설치. 이거 현수막을, 현수막 공장, 이게 실사출력이라고 이렇게 길을 가다 보면 실사출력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 간판집 이런 데서 이런 플로터, 이렇게 큰 가정용 프린터보다 큰 기계, 인쇄기, 이게 플로터예요. 저는 이거 24인치입니다. 가로폭이 24인치인데 이게 610이 나와요. 610cm, 61cm죠. 세로는 현수막 같이 길게, 아주 길게 인쇄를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저는 현수막은 만들지 않습니다. 저는 책을 쓰는 사람이고요. 제가 쓴 책 중에 카메라 교본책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카메라를 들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촬영한 사진을 인쇄를 해서 여러 가지 규격으로 판매를 하는데요. 요게 이제 24인치가 플로터 중에서는 작은 편에 속하고요. 이보다 큰 게 36인치 또는 44인치 이렇게 큰 기계들도 있는데요. 이게 이제 가로, 이게 여기 폭이 610이란 말이에요. 미리. 그러면 포장을 하려면은 700 이상, 거의 뭐 800이나 1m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그래 이보다 크면은 택배가 수거를 하질 않아요. 큰 건. 그래서 더 큰 건 안 넣은 겁니다. 택배로 보낼 수가 없기 때문에. 택배사에서 이제 화물이나 이런 데는 긴 것도 받아주지만, 이거 인터넷 쇼핑몰을 하면서 그거 하나 가지고 화물로 보내러 갈 수는 없어요. 이제 인터넷 쇼핑몰을 운영하는 업체에서는요, 택배사에서 택배기사가 방문을 해서 수거를 해가고 그러거든요. 그럼 이게 1m보다 긴 건 택배로 못 보낸다고요. 그래서 저는 24인치고요. 일단 그 현수막 가게, 현수막 공장을 하신다면은 플로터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대형 플로터가 있어야 되는데요. 이건 24인치고요. 이쪽에 지금 잘 안 보이지만 이게 육색입니다. 육색이고, 유튜브를 쭉 검색을 해 보시면은요, 현수막 출력하는 출력 장비 염료를 가지고 인쇄한다고 그러는데요. 그분들이 말을 잘 못했거나 잘 모르시는 겁니다. 저는 이 세상에서, 지구상에서 오로지 저 혼자만, 천상천하 유아독존, 저 한 사람만 프린트 한 대를 가지고 무려 100만 장 인쇄할 수 있는 제가 노하우를 터득을 했고요. 그래서 제가 프린트 한 대로 100만 장 인쇄하는 방법이라는 책도 펴냈어요. 제 아이디 클릭하셔가지고요, 제 홈페이지에 오셔가지고 출판사 클릭하시면은 제가 쓴 여러가지 책들을 보실 수 있고요.
그래서 인쇄에 관한 한 이 세상에서 저보다 나은 사람은 없습니다. 물론 프린터에 대해서는 뭐 저보다 나으신 분들이 많지요. 저는 프린터를 고친다거나, 물론 뭐 웬만한 건 다 내가 고칠 줄 아니까 프린터 한 대로 100만 장을 인쇄를 하지만, 프린터 가게를 하는 게 아니라고요. 저는 일단 프린터의 전문가라도 프린터 한 대로 100만 장 인쇄하는 사람은 절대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하는 얘기를 잘 들으시고요. 요 현수막 공작을 하시려면은 플로터가 무조건 있어야 되고요. 이건 길게 빼면 되기 때문에 610입니다. 일반적인 현수막은 이걸로 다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24인치 플로터를 가지면 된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잉크를 염료를 써야 돼요. 현수막은 염료, 안료하고 염료가 있어요. 잉크가. 일반적으로 가정용 프린터, 사무실이나 이런 데서 쓰는 프린터는 검정만 안료이고 나머지는 다 염료입니다. 그러더라도 물에 집어넣으면은 번지진 않아요. 그런데 현수막은 야외에 설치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염료를 쓰면은 이 글씨가 다 사라집니다. 햇빛을 받으면. 그래서 안료를 써야 돼요. 이건 육색이니까 육색 다 안료를 써야 되는데요. 요게 HP 790이라는 플로터고 육색인데 요건 안료를 못 써요, 이 플로터는. 그래서 이 플로터에다가 현수막을 출력을 한다면은 컬러로 출력하면 이게 안 돼요. 지금 저는 실내에 설치할 거기 때문에 컬러로 출력을 하는 거고요. 컬러로 출력하면 요 검정색 말고는 다 없어져 버립니다. 이 플로터로 인쇄를 한다면은 무조건 실내용으로만 인쇄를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안료를 쓸 수가 없어요. 잉크를 안료를 쓰면은 이거 몇백만 원짜리 버린다고요. 안료를 쓸 수 있는 플로터는 제가 알기로 없어요. 그러나 안료를 써도 별 문제가 없는 플로터는 있어요. 예를 들어서 HP도 T120, T520, T512 이런 모델들은 그거는 이제 가정용 프린터 같이 헤드가 하나, 큰 헤드 하나에 카트리지가 이렇게 4개가 들어가 4색이거든요. 이건 6색이라고요. 헤드는 3개가 들어있어요. 두 가지 색상씩 해가지고. 그리고 카트리지가 이런 식으로 들어있다고요. 헤드에 카트리지가 들어가는 방식, 그거는 염료를 써도 돼요. 그런데 이제 그거는 해상도가 아무래도 이거보다 못하죠. 이거는 해상도도 좋고 다 좋은데 안료를 못 써요. 그게 한 가지 흠이고요. 안료를 쓰면은 이 몇백만 원짜리 플로터 버린다고요.
다시 말해서 안료를 쓰려면은 이 플로터는 안 돼요. 안료를 쓸 수 있는 플로터. 그러니까 저도 모델을 속속들이 알지 못하니까요, 플로터 헤드가 가정용 프린터 같이 큰 헤드 하나에 카트리지가 4개가 들어가는 사색 플로터를 하시면은 이걸 대고요, 현수막을 하실 수 있고요. 이 현수막 공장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을 보시면은 플로터 한 대 몇 천만 원짜리를 계속 유튜브에 올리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물론 몇 천만 원짜리 하면 좋지만 이게 현수막 하나 이거 10,000원, 15,000원 받는데 몇 천만 원짜리 장비 사가지고 타산이 맞겠어요? 현수막은 사진이 아니니까 플로터 웬만하면 아무리 싸구려 플로터도 현수막은 떡을 치고도 남습니다. 다만 안료를 쓸 수 있는 플로터를 사야 된다. 이걸 아셔야 됩니다. 염료, 안료, 그거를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 어쨌든 염료하고 안료에 대해서 공부를 열심히 하셔가지고요, 염료와 안료에 대해서 도가 통했을 때 기계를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현수막 생각 있으신 분들은. 저는 현수막은 안 씁니다. 비싼 사진을 인쇄를 해서 판매를 하지, 현수막도 이게 너무 경쟁이 심해서 뭐 한 장에 10,000원, 15,000원 이거 해가지고 이거 안 맞아요. 그런 것은 이제 막 몇백 장씩 그냥 막 현수막 공장에서 막 해야 하게 맞지, 어쩌다 하나씩 주문 들어오는 거 이건 되지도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현수막을 하지 않는 겁니다. 자, 요거는 지금 이게 플로터로 인쇄하는 것만 내가 보여드린 거고요. 이 현수막은 천에다 인쇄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건 가위로 자르면 안 돼요. 가위로 자르면은 올이 풀려요. 졸졸졸졸. 그래서 올이 안 풀리는 이 천도 있어요. 그게 부직포예요. 부직포. 부직포는 원래는 천인데 인쇄를 할 수 있게 이렇게 화각적으로 이렇게 개조를 해가지고 천의 성질을 잊어버리고 사진 인화지 같이 만들어진 게 부직포예요. 그 부직포는 천은 천이지만 천의 성질을 완전히 잊어버려서 필름도 아니고 천도 아니고 이런 재질이 부직포인데요. 부직포가 약해요. 부직포는 그래서 그 어깨띠 이런 거는 아직 현수막은 안 만듭니다. 잘 쉽게 찢어지니까. 현수막은, 아니, 부직포는 가위로 오려도 돼요. 근데 현수막은 이게 천이라고. 이거는 현수막이 아닙니다. 이거는 천 인화지인데 똑같아요. 현수막과 조금 이게 고급이라는 거죠. 현수막 천과 천 인화지와 똑같은 재질인데 이거는 고급형.
현수막은 조금 싸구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게 인두의 전기 인두, 이렇게 열로, 이게 일종의 나일론 재질이잖아요. 이게 그래서 열로 녹여서 이거를 잘라야 그 올이 안 풀리고 깨끗하게 풀어져요. 이게 그래서 현수막을 하려면 요게 반드시 있어야 돼요. 요것도 있어야 되고, 제가 지금 쉽게 하는 것 같지만 이게 결코 쉽지 않습니다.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 그리고 유리가 있어야 돼요. 유리야 뭐 유리 가게에서 사오면 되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막 길게 뭐 한 10m짜리 프랭카드를 만들고 싶다, 그 공장 그렇게 한다 그러면 유리가 10m가 있어야 되니까 장소도 넓어야 되고 일반 유리는 안 되겠지. 이거는 일반 유리입니다. 강화 유리에다가 아주 굴곡이 없는 꼿꼿한 탁자도 있어야 되고, 현수막이 마진도 없고 별로 돈벌이도 안 되면서 투자를 많이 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저는 현수막을 안 넣은 거예요. 요게 이거 이렇게 지금 이렇게 좁은 데서 무슨 현수막을 해요. 그러니까 제가 장비도 있고 다 기술도 있고 다 있지만 저는 컴퓨터 자격증도 많고 책을 수십 권 썼기 때문에요. 뭐 현수막을 한다면은 누구보다도 잘할 수 있죠. 있지만 그러나 이걸 현수막을 만드는 기술과 영업, 그러니까 오다를 많이 받고 많이 만들어서 돈을 버는 것과는 그건 질적으로 틀린 겁니다. 현수막 기술하고 현수막을 많이 만들어서 돈을 버는 것하고는 이거는 차원이 다른 겁니다. 자, 이렇게 현수막을 만들었으면 이제 이렇게 재단을 했단 말이에요. 이게 인두로 재단을 해야 이게 올이 안 풀린다고 했어요. 이거 원칙적으로는 여기 큰 현수막은 여기다 이렇게 미싱으로 박아서 나무를 끼는데, 저는 여기다 삼각 테이프를 붙이며 모서리에다가 이거 구멍을 뚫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구멍 뚫는 장비도 있어야 되고, 요거는 주문해서 제작하면 되고, 이건 인터넷으로 구할 수 있는 거니까요. 이 모서리에다 이렇게 하나씩 붙여야 돼요. 그냥 천에다가 끈을 묶으면 거기가 울어버릴 뿐더러 찢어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가장자리에다 이렇게 이걸 붙이는 거예요. 두껍게 도톰하게. 이게 삼각 테이프예요. 삼각 테이프를 이렇게 쭉 붙여 가지고, 자, 지금 두 개 인쇄했으니까 두 개 다 붙이는 겁니다. 삼각 테이프를 다 붙이고, 요게 이제 이거를 보통 이 공장 현수막을 하거나 아니면 가방이나 뭐 액세서리 만드는 데서는 이걸 하도매라고 부르는데요. 이게 아일렛 펀칭기, 지금 아일렛 작업을 하는 거예요. 자, 지금 얇은 판을 이게 수동이라고 반자동이라고 할 수 있고 수동이라고 봐야죠. 이것도 현수막 공장을 하려면 이제 모타가 달려 가지고 찰칵찰칵 찍어내는 그런 자동 장비가 있어야죠. 이제 소량일 때는 이걸로 해도 되는데요.
그러니까 현수막을 전문적으로 해서 돈을 진짜 막 그냥 사업으로 이렇게 크게 하려면은 장비도 많아야 되고, 자, 여기다 하나 끼고 요 위에는 이렇게 여기 얘는 자석으로 돼 있다고요. 그래서 한번 꾹 눌러버리면은 이렇게 구멍이 뻥 뚫어지면서 리벳짝 아일렛이라고 그래. 이거 보고 아일렛이라고 그러잖아요. 가죽, 벨트, 뭐 가방에 있는 이렇게 끈, 고리, 액세서리 이런 게 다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뻥 뚫어져서 여기다 이제 끈을 넣어서 묶을 수 있는 현수막을, 어디 길거리 가면 다 현수막이 걸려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정상적이고 큰 힘을 많이 받는 현수막은 여기를 길게 빼서 사각형으로 이제 여기 미싱으로 박아서 나무를 집어넣죠. 그래가지고 양쪽에서 그냥 나무로 그냥 끈으로 꽉 잡아당겨 현수막이 거의 안 떨어지죠. 자, 요 얇은 거는 밑에다가 끼는데 그것도 이렇게, 아이고, 얘가 잘 카메라가 보이는 줄 알고 카메라 댔더니 안 보이네. 요 위에는 자석으로 돼 있어요. 근데 제가 좀 일반인보다 손가락이 굵어요. 손가락이 굵어서 아주 나빠요, 하기가. 여성분들이나 손가락이 가는 분들은 좋겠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이제 수동으로 하려면은 펀치 대고 망치로 땅땅 치고 그러는데 그게 잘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개인이 한두 개 한다고 그래도 이게 있어야 돼요. 이거 국내에는 없고요. 이건 해외 직구 아니면 구할 수가 없어요. 가격은 그렇게 비싸지 않은데요. 수동은 싸고 이제 자동은 비싸고 그렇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네 군데를 이렇게 다 달아야, 그래야 거기다 끈을 끼워 가지고 설치를 하지요. 지금 보여드린다는 게 카메라가 난 잘 보이는 줄 알았더니 안 보이네요. 자, 이런 식으로 다 설치를 했습니다. 지금 네 개를 다 했고요. 자, 제가 여기서 지금 책을 쓰면서 책 쓰는 것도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책만 쓸 수 없으니까 책을 쓰다가 힘들 때는 양봉을 내가 한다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약 7km 떨어져 있는 제2 양봉장인데요. 여기다 내가 이제 땅을 조금 사가지고 양봉사 비닐하우스를 지었어요. 근데 이제 양봉이 올해까지는 내가 이제 취미, 이제 부업도 아니고 취미도 아니고 현재는 양봉 실험실, 그냥 양봉으로 지금은 이제 9통, 10통 정도 있는데요. 내년에는 이제 벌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꿀도 나오고 그러면 판매를 해야 되는데, 이게 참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참 내놓으라는 뭐 선진국이고 살기 좋은 나라지만 이런 규제가 굉장히 많아요. 이게 나쁘게 말하면 감옥 같은 규제, 좋게 말하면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죠, 우리나라가. 요 꿀을 또 그냥 팔면은 벌금 나온대요. 과태료가 30만 원 나온대요. 그래서 꿀을, 그러니까 양봉 산물 생산 가공 판매 신고를 해야 되는데, 땅은 내 땅이니까 그냥 땅 지적도하고 이걸 보내두면 제출하면 되는데, 요런 걸 다 해야 돼요. 또 방역, 양봉, 벌도 이게 가축으로 들어가니까 축산과에서 이게 다 해요. 그래서 이걸 해서 다 설비를 해야 되고, 지금 요 현수막을 이런 식으로 지금 설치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끈으로 매달아 가지고 이렇게 매달아서, 저는 이제 여기 봉사를 쳐놨으니까 안에다 이렇게 설치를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 가지고, 어차피 뭐 길거리에 현수막 묶어도 이런 식으로 묶잖아요. 근데 요게 막 길이가 그냥 막 몇 메다, 한 5m, 10m씩 되면은 여기 이렇게 해서는 이게 찢어져 버리니까 이게 미싱으로 박아 가지고 나무를 끼워서 묶어야죠. 이런 거는 이제 크지 않은 거, 지금 제가 하는 것 같이 이런 거는 이렇게 해도 된다 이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 개를 달았습니다. 이렇게 달아 가지고 양봉에 이제 벌 주의라는 이것도 있어야 되고, 요 방역 이것도 있어야 되고, 여기다 또 소독 기구 또 설치해야 되고, 또 이제 그 축사 들어갈 때 발로 밟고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소독 여기다 또 했어요. 그거까지. 그래서 오늘 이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현수막을 만드는 과정까지는 이제 다 설명을 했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양봉에 관한 겁니다. 양봉에 관한 것 중에서 그냥 벌통을 다루는 게 아니고, 양봉은 한 통이 됐든 두 통이 됐든 자기가 생산한 꿀을 지금은 그냥 신고 없이 판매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저도 그렇게 팔아도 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일단 법은 지켜야 될 거 아니에요. 법이 있으니까. 원칙적으로는 신고를 하지 않고 판매를 하면 과태료가 30만 원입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양봉하시는 분들도. 저는 일단 지금 신고를 하려고 다 이게 서류를 갖췄고요. 오늘 사진 다 찍었고, 이 안에 시설을 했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자, 요게 또 채밀기도 이게 오염되지 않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놔야 돼요. 또 이게 하우스 아니라 뭐 바깥에는 하고는 상관이 없지만 그래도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다 이게 사진도 들어가야 되고, 이제 공무원이 실사를 나온다고요. 실사 나와서 오케이 해야 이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늘 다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이거를 여기가 도로가라 아주 뭐 썩 좋다고는 할 수 없지만, 이게 시골 동네 안길이니까 차량 통행도 많지 않고 아주 접근 차에 싣고 내리는 거 아주 기가 막히게 좋죠. 요 뒤쪽으로는 내가 조롱박을 심으려고 땅을 남겨놓고 최대한 오른쪽으로 하우스를 지었는데요. 이 조롱박이 이거 코로나19 이전에는 잘 팔렸어요. 지금은 조롱박을 심는 데가 없거든요. 그래서 조롱박을 심으려고 그랬더니 코로나19 이후로는 안 팔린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안 심고 놔뒀는데요.
벌이 이제 내년에는 아마 100통 아니면 그 이상도 늘어날 수 있다고. 그러면 이쪽으로 놔야죠 뭐. 이쪽으로 또 하우스 줘야죠 뭐. 그래서 요게 양봉장 봉사도 있어야 되고, 봉사 전경 사진도 첨부를 해야 되고요. 이런 식으로 요렇게 해가지고 첨부를 해야 된다고요. 여기 안내도 있어야 되고. 저는 이게 문을 안 만들었다고요. 작년에 여기 하우스 안에서 벌을 키우려고 이게 여기 이게 전기 윈치라고요. 스위치를 누르면 또르륵 올라가고 또르륵 내려오게 해놓았고요. 이렇게 소독 기구하고 소독제, 소독약은 냉장고에 있는 사진을 내가 첨부를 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다 들어갑니다. 양봉하시는 분들 나중에 꿀 한 병이든 두 병이든 파시려면은 뭐 아는 사람한테 그냥 팔아도 되지만, 저는 원칙을 말하는 겁니다. 법령에는 신고를 않고 판매하면은 과태료가 30만 원이다. 이걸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신고하려고 준비를 하는 거고요. 이렇게 채밀기도 이렇게 좀 위생적으로 이렇게 해놓고 신고를 해야 이게 수리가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